예수의 성녀 데레사 동정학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세종 충남 가톨릭 사회복지회 차장 겸 요셉의 집 담당 신성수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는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회당이나 관청이나 관아에 끌려갈 때 어떻게 답변할까? 무엇으로 답변할까? 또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해야 할 말을 성령께서 그때에 알려주실 것이다.
참예수님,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세상에 파견 보내시면서 당부하시는 말씀들입니다. 파견되는 자로서의 자세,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라는 말씀이십니다. 한편 오늘 복음 말씀에서는 박해에 대한 우리의 마음가짐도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활동하셨을 당시에는 박해가 있었지만 오늘 복음 말씀에서 나오는 것만큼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극단적인 박해의 상황을 묘사하고 겁주는 이야기들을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오늘 복음 말씀이 저술되었던 시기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박해가 한참 심했던 기원 후 오십에서 칠십 년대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루카복음서 저자는 직접적으로 박해를 체험하고 동료들이 죽고 공동체가 분열되었던 상황들을 목격했던 것입니다. 마치 육이오 전쟁을 체험하셨던 어르신분들께서 전쟁의 공포를 누구보다도 잘 기억하고 공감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복음서 저자는 그와 같은 마음으로 박해를 이겨내고 각오할 것을 말씀했던 것입니다. 혹시 내가 이와 같은 박해의 상황에 살고 있다면, 그러니까 회당이나 관청, 관아에 끌려갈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한참 무서웠을 때 있잖아요. 남산이나 남영동으로 끌려가는 것과 같은데 얼마나 겁이 날까요? 이런 상황에 신앙을 지킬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왜냐하면 제가 예비자 교리를 받을 때 대부분의 신자분들께 이렇게 건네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살아가는 대부분이 입교 동기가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마음의 평화와 정반대되는 혼란의 상황을 감수하고 신앙을 감내할 이유가 있냐라는 질문입니다. 살짝 질문의 순서가 바뀌어서 머뭇거리실 수도 있지만 당연히 아무런 체험도 없이 빤히 보이는 박해를 보고 그러한 신앙을 위해 목숨을 바치기는 정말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오늘 세상으로 파견되는 사도들의 경우에는 그러한 박해를 이겨낸 뭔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과 함께한 신앙 체험입니다. 자신이 회당에 끌려가고 심지어 고문과 위협을 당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증언을 하게 될 상황이 오게 되더라도 그래도 이를 견뎌낼 체험 말입니다. 혹시 신자분들께서는 이러한 신앙 체험을 얼마나 가지고 계신가요? 따라서 오늘 복음 말씀을 마주하며 단적으로 드러나는 박해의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보다는 이 박해를 이겨낼 신앙 체험이 중요하다라는 사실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사도들에게 건네시는 이유 역시 사도들로 하여금 위기의 순간 그 당시의 체험을 기억시키려는 의도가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해야 할 말을 성령께서 그때 알려주실 것이다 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세례를 받은 우리 안에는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 각자 각자의 신앙 체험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정신없고 혼란스러운 때, 더욱이 박해가 있을 때에는 과연 나에게 그랬던 때가 있었나라는 회의가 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각자의 신앙 체험을 되새기며 내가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체험과 사명을 다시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역시 오늘날 보이지 않는 박해를 잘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세종 충남 가톨릭 사회복지회 차장 겸 요셉의집 담당 신성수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내동성당 오순욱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